아이고, 반갑고 반갑고.
에잉.
헤이, 어서 오고. 일단은 그냥 바로 대화 없이 인사 없이 그냥 바로 게임 시작해버려.
안녕하세요, 나뭇잎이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누굴까요?
이 새끼 뭐야?
어, 신짜오.
보호막, 아, 반사 가속 받았음. 개꿀?
나이스. 오마이갓, 오마이갓, 오마이갓. 어이씨, 오마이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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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갓. 오마이갓. 우와! 아수라장이 끝나기 전까지는 열심히 즐겨야지. 나이스, 나이스예요.
나이스.
넌 뭐예요?
나 메리야.
야! 아, 아, 신?
예.
어디 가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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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은 몇 시에 나갈 거니?
멘탈 터졌을 때 나가지 않을까?
멘탈 터졌을 때.
그렇긴 한디.
음. 아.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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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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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이구연. 어, 감히. 어, 어, 뭐야, 너. 너, 너 때려줘, 때려, 때려. 오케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어, 세상에.
반사. <laughs>
매일 반사. 너무 좋아. 지금 들어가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지만,
아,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오케이, 나이스.
맞서 싸워.
이야. 맞서 싸워, 이씨. 어떻게든 되겠지, 이씨. 오, 까비용.
야. <laughs> 나 멜 이제 두 번째 해보는 건가?
이야, 잡았어. 나이스.
다시는 안 해야지.
원래 새로운 캐릭터가 좀 많이 힘든 법이지. 어우, 진정해. 님들은 살살 좀요.
비록 졌지만 잘 싸웠다.
우리가 이길 것처럼 보이느냐. 이 판은 조졌다. 빨리 한복을 누르거라. 우리 같이 마지막 아수라장을 한번 해보지 않겠는가?
아, 나 거인 떴었는데.
<laughs>
그러면 안 돼.
자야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줘 그냥.
그럴, 그럴까? 자이아는 알겠는데 다이아는 모르, 모르겠다.
이게 자신데 좀 다른가벼. 다른 자신가벼.
원래 약간 신짜오도 약간 짜씨 아니야, 짜씨.
씨는 어디다 팔아먹었.
새로운 성으로 바꿨다고 해서 신짜오야.
짱 일자로였네.
<laughs>
차차.
차차차.
차. <laughs>
잘가. 오케이. 우와!
잘가. <laughs>
오케이, 나도 잘 갔고, 오케이, 나도 잘 가버리고. 최근에 뭐 상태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
진짜 반년 만에 나왔는가 보다.
거의 이, 삼 개월 만에 거의 나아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어디, 어디 가려고. 어.
어, 그만 다가와. 어, 너희들 부담스러워요.
이 새끼 잡아, 이 새끼야.
오케이, 잡았고.
다 잡았다.
응, 우리 범돌이 어디 갔어?
응, 없어.
편한 지 별로 안 돼, 건드리랴. 우린 태후 이 초 뭐야 이거 진짜.
생후 이십 초. 하루살이보다 수명 짧누.
<laughs> 이 초살이 지렸다. 다 부숴, 다 부숴. 오케이.
부사 불었다.
아, 좋았다. 다 받아라.
갑니다.
회복광선. 오케이. 다 받아라잉. 회복광선.
어, 아우, 달달하이 치기네.
<laughs>
야, 씨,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있다가 뒤져버리네.
오케이, 나이스. 어, 이겼다. 너무 좋아버리고.
근데 기분이 나빠.
아, 이겼는데 기분이 나쁘다고? 그래도 일단은 이기긴 했잖아. 음, 이게 게임 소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중간에 사람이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
나무형 바보. 아,
너무 잘 들, 너무 잘 들리잖아, 너 목소리가.
오케이.
오케이. 까비? 까, 까, 까비?
와, 우리, 우리 머리카락이 없어. <laughs> 우리 머리카락 어디 갔어?
야,
긴 게 그나마 내 뒷머리 내 썩을.
너는 그나마 뒷머리라도 있지, 나는 아예 머리가 없는걸? 근데 그 와중에 게임이 안 떠. 화면이 안 떠. 뭐지? 너는 화면이 뜨니?
나? 응, 뜨는디?
게임을 한번 껐다가 켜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 강제 종료하고 싶은데 강제 종료도 안 돼. 지금 된장가. 어이씨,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이래?
강종 안 되나?
지금 어떻게든 강종하려고 하고 있는데 화면이 아예 안 뜨는데 그냥 이쪽 게임 화면에는 터진 것 같습니다.
현재 본인 때문에 시작을 못하고 있는 아홉 명에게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음, 별 수 없지 뭐. 한번 컴퓨터를 한번 끄고 오겠습니다. 음.